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땅 갖고 싶으세요? 땅이 얼마나 있으면 행복할까요? 땅 때문에 울고 웃는 우리에게 톨스토이가 들려주는 이야기, 사람에게 땅은 얼마나 많이 필요할까 들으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도시에 사는 언니가 시골에 사는 동생을 찾아왔다. 언니는 상인과 결혼해 도시에서 살고 동생은 시골 농부에게 시집가 살고 있었다. 둘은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다가 언니가 도시 생활을 자랑했다. 넓은 집에서 산뜻한 옷차림을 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마차를 몰고 놀러다니며 연극 구경을 가기도 한다는 것이다. 그러자 동생은 농부들의 생활이 훨씬 낫다고 주장했다. 시골 생활이야 투박하기는 하지만 그 대신 두려운 일이 없죠. 언니네 생활은 깔끔할지는 모르지만 한꺼번에 큰 벌이를 하거나 아니면 빈털터리가 되어버리겠죠. 손해와 이득은 손의 앞뒤와 같다는 속담도 있잖아요. 오늘은 부자라도 내일은 남의 문전에서 걸식하게 되는 위험이 늘 있죠. 그에 비하면 우리 농부들의 생활은 무미건조하지만 안전하죠. 부자는 될 수 없어도 배고프지는 않거든요. 그러자 언니가 되받아쳤다. 그렇다고 해서 언제나 돼지, 송아지하고만 어울려 산대서야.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결국 너희는 거름 속에서 지내다 거름 속에서 죽어갈 뿐이잖아. 아니, 그게 어떻다는 거예요? 동생이 말을 이었다. 그게 우리가 사는 방식이에요. 그 대신 우리는 누구에게 고개 숙일 일도 없고 두려운 사람도 없죠. 하지만 도시 사람들은 유혹에 둘러싸여 살아가잖아요. 오늘은 좋아도 내일 어떤 악마에게 사로잡힐지 알게 뭐예요? 이를테면 형부만 해도 도박이나 술에 빠지거나 어느 이쁜 여자에게 홀려버릴지 알게 뭐냐고요. 동생의 남편인 파홈이 난로 옆에서 두 여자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가 말을 거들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 어머니인 땅만 줄곧 파헤쳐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리석은 생각이 머리에 끼어들 틈이 없지. 한 가지 유감스러운 일은 땅이 모자란다는 거야. 땅만 넉넉하다면 악마나 그 누구도 무섭지 않다고. 여자들은 그릇을 치우고 잠자리에 들었다. 그런데 악마가 난로 뒤에 숨어서 이 대화를 모조리 듣고 있었다. 땅만 있으면 악마도 무섭지 않다고? 좋아, 그럼 어디 너와 내기를 한번 해보자. 너에게 땅을 듬뿍 주어서 너를 홀려보겠다.
이 마을 가까운 곳에 여지주가 살고 있었다. 그녀는 사십만 평 정도의 넓은 땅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까지는 농부들을 노엽게 한 적이 없어 서로 의좋게 지내왔다. 그런데 군인 출신의 사나이가 관리인으로 고용된 이후 함부로 벌금을 거두어 농부들을 괴롭혔다. 파홈이 아무리 주의해도 말이 그녀의 메밀밭으로 뛰어들거나 소가 정원을 통과하거나 송아지가 목초지를 망쳐놓아 그때마다 벌금을 징수당하곤 했다. 그런데 겨울이 되자 여지주가 땅을 팔게 되어 관리인이 그 땅을 산다는 소문이 돌았다. 농부들은 깜짝 놀랐다. 그 땅이 관리인의 손에 들어가면 지금보다 훨씬 더 우리를 괴롭힐 것이다. 우리는 그 땅이 없으면 도저히 살아갈 수 없어. 그래서 농부들은 부인을 찾아가서 그 땅을 자신들이 더 비싼 값으로 사겠다고 약속했다. 농부들은 모두 모여 그 땅을 사들이기 위해 의논했지만 좀처럼 결론이 나지 않았다. 악마가 그들의 의견을 제각기 다르게 만들었던 것이다. 그래서 농부들은 각기 살 수 있는 만큼 땅을 따로따로 사들이기로 했다. 이웃 농부가 육만 평의 땅을 사기로 했는데 대금의 절반은 일 년 후 갚기로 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파홈은 몹시 부러웠다. 그도 아내와 상의하여 땅을 사기로 했다. 저축해둔 돈 백 루블이 있었고 망아지 한 마리와 꿀벌 절반을 팔아버리고 아들을 머슴살이로 보내고 또 아내의 형부로부터 돈을 빌어 겨우 땅값의 절반을 긁어모았다. 파홈은 작은 숲이 있는 사만 평의 땅을 사서 돈을 절반만 주고 나머지는 이 년 동안 지불하기로 했다. 이리하여 파홈은 마침내 자신의 땅을 갖게 되었다. 종자를 사서 땅에 뿌리자 작물이 잘 되었다. 일 년 만에 땅값을 모두 갚고 빌린 돈도 갚게 되었다. 이리하여 파홈은 명실공히 지주가 되었다. 자신의 땅을 갈아 씨를 뿌리고 자신의 땅에서 자란 풀을 베어 건초를 만들며 자신의 땅에서 가축을 기르게 된 것이다. 영구히 자기의 소유가 된 땅을 경작하러 가거나 싹이 돋아나는 밭을 돌아보러 갈 때마다 파홈은 더할 나위 없이 기뻤다. 이 땅에서는 풀이 자라나고 꽃이 피어나는 모양이 다른 곳과는 전혀 다른 듯한 느낌마저 들었다. 여느 땅과 같은 땅이지만 이제 그에게 아주 특별한 땅이 되어버린 것이다. 파홈은 기쁨으로 충만한 나날을 보냈다. 농부들이 파홈의 작물이나 목초지를 침해하지만 않았다면 모든 일이 잘 되어갔을 것이다. 그는 농부들에게 조심해 줄 것을 부탁해 보았지만 통 효과가 없었다.
여전히 소가 목초지에 들어오거나 말들이 보리밭에 뛰어들곤 했다. 나중에는 그 일의 골머리를 앓게 되어 재판소에 제소하게 되었다. 원래 땅이 좁아서 그렇지 농부들에게 악의가 있어 그러는 게 아님을 잘 알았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엉망이 되어 버릴 거야. 이젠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 해 라고 생각한 것이다. 잇따라 벌금을 징수당하는 농부가 속출하자 농부들은 파홈에게 원한을 품기 시작했고 고의적으로 그의 땅을 망치려고 들었다. 어떤 농부는 밤중에 몰래 수십 그루의 보리수 껍질을 모두 벗겨버렸다. 파홈은 울화가 치밀어 올랐다. 아무래도 쇼쿠가 녀석의 짓이 틀림없어. 그는 재판소에 고발했고 두 사람은 법정에 호출되어 몇 번 심리가 되풀이된 끝에 그 농부는 무죄 판정을 받았다. 증거가 없었기 때문이다. 파홈은 더욱 화가 나 재판관에게도 욕을 퍼부었다. 당신들은 도둑놈 편만 드는군. 파홈이 재판관이나 이웃 농부들을 상대로 싸움을 걸기 시작하자 농부들은 불을 지르겠다며 그를 위협했다. 파홈은 넓은 땅에서 살고 있으면서도 세상을 아주 좁게 살아가게 되어버렸다. 마침 그 무렵 농부들이 새로운 땅으로 이주한다는 소문이 돌았다. 파홈은 생각했다. 나는 내 땅으로부터 떠날 이유가 하나도 없어. 이곳 사람들이 다 떠나가 버리면 땅도 더욱 넓힐 수 있겠지. 이 부근 일대를 몽땅 내 것으로 만들어버리자. 그러면 살기가 한결 행복할 거야. 한 번은 파홈이 집에 있을 때 여행 중인 한 농부가 찾아왔다. 그는 아래쪽 볼가강 건너편에서 왔다며 지금 그곳으로 이주하는 것이 농부들 사이에 유행하고 있다고 말해주었다. 이곳 농부들이 그곳으로 이주하면 마을 조합에 등록되어 일 인당 삼만 평의 땅을 배당받게 되어 있다는 것이다. 그 땅이 어찌나 비옥한지 호밀을 심으면 사람 키보다 더 높이 자라고 빽빽히 들어차서 어떤 농부는 처음 왔을 땐 빈털터리였는데 지금은 말 여섯 마리와 암소 두 마리를 갖고 있답니다. 파홈은 그 말을 듣고 흥분하여 가슴이 뜨거워졌다. 그렇다면 이곳 땅과 집을 팔아서 그쪽에 집을 짓고 새로 시작하자. 이렇게 좁은 곳에 있으면 죄만 짓게 되거든. 그는 가족을 데리고 새로운 땅에 도착하자 경작지 십오만 평을 배당받았다. 그의 땅은 이전보다 세 배나 넓어졌다. 더욱이 기름지고 풍성한 땅이라 생활도 열 배나 나아졌다. 하지만 점점 익숙해지자 이 땅도 좁은 느낌이 들었다. 첫 해에 파홈은 할당받은 땅에 밀을 파종하여 풍성한 수확을 올렸지만 더 많은 밀을 심고 싶어서 이듬해 상인을 찾아가 땅을 일 년 동안 빌리기로 했다. 하지만 그곳은 마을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어 십오 킬로미터나 운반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이렇게 삼 년의 세월을 보냈는데 해마다 풍작을 이루어 꽤 많은 돈이 저축되었다. 이제 생활하는 데는 아무 걱정도 없었지만 남의 땅을 빌리는 게 아무래도 따분하게 느껴졌다. 파홈은 사들일 땅을 찾기 시작했는데 여행 중이던 어느 상인이 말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 파홈의 집에 들렀다. 상인은 멀리 떨어진 파시킬로부터 오는 길이라며 그곳에 천오백만 평의 땅을 샀는데 땅값이 천 루블에 지나지 않았다고 했다. 더욱이 그 땅은 작은 하천을 끼고 있어서 억새가 잔뜩 자라고 있는 넓은 들판이죠. 일 년이 걸려도 한 바퀴 돌아볼 수 없을 만큼 넓은 땅을 그저 얻는 거나 다름없다니까요. 상인이 떠나자 파홈은 재빨리 자신도 여행길에 오를 준비를 했다. 오백 킬로미터쯤 달려 칠 일 만에 파시킬의 유목지에 도착했다. 모든 것은 상인이 말한 그대로였다. 사람들은 개천을 끼고 펼쳐져 있는 초원에서 천막을 치운 마차 속에서 살고 있었다. 파홈을 발견하자 파시킬 사람들이 몰려나와서 그를 멋진 텐트 속으로 안내했다. 그리고 양 한 마리를 잡아 고기도 대접해 주었다. 파홈이 파시킬 사람들에게 선물을 건네자 그들은 매우 기뻐하며 말했다. 이번엔 우리가 당신에게 답례를 하고 싶은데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 중 제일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해보세요. 당신들의 땅입니다. 이처럼 좋은 땅은 제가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 그렇다면 얼마든지 갖고 싶은 만큼 땅을 드리겠소. 손으로 이만큼이라고 가르쳐 주시면 그게 바로 당신의 땅이 될 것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어디가 내 땅인지 분명히 해두고 싶군요. 경계를 그어서 내 땅을 확인해 두어야 해요. 여러분은 친절하게 땅을 주시겠다고 하지만 나중에 여러분의 아들들에게 빼앗길 수도 있으니까요. 촌장은 부탁을 들어주었다. 그건 어렵지 않은 일이요. 증서에 도장을 찍기로 합시다. 그러면 값은 얼마나 내야 할까요? 여기는 값이 모두 똑같소. 하루분에 천 루블이죠. 하루분이라면 대체 몇 평쯤 되는 겁니까? 우린 그런 계산은 서툴러요. 그저 꼬박 하루 동안 한 바퀴 돌아온 만큼 당신의 땅이 되는 겁니다. 파홈은 깜짝 놀라며 말했다. 와, 온종일 한 바퀴를 돈다면 굉장히 넓은 땅이겠군요. 촌장이 웃으며 말했다. 모두 당신의 것이 됩니다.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죠. 해가 지기 전까지 출발한 장소로 되돌아오지 못하면 땅도 갖지 못하고 당신의 돈도 돌려받지 못합니다.
당신은 원을 그리듯 한 바퀴 돌면서 작은 삽을 가지고 구부러지는 지점마다 구멍을 파고 눈에 띄도록 잔디를 던져두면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그 구멍과 구멍을 잇는 경계선이 생길 겁니다. 그러나 반드시 해가 지기 전에 처음 출발한 장소로 되돌아와 주기 바랍니다. 한 바퀴 돌아온 만큼의 땅이 모두 당신의 것입니다. 파홈은 너무나 기뻤다. 그들은 이튿날 아침 해뜰 무렵 총소리가 들리면 출발 지점에 모이기로 약속했다. 파홈은 땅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아 좀처럼 잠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에 잠겼다. 어마어마하게 넓은 땅을 손에 넣어야지. 온종일 걸으면 오십 킬로미터쯤은 되겠지. 게다가 지금은 일 년 중 제일 낮이 긴 때니까 굉장한 땅을 손에 넣을 수 있을 거야. 제일 좋은 곳을 골라 집을 짓고 나머지는 경작지와 가축의 방목지로 삼자. 파홈은 뜬 눈으로 밤을 새우다가 겨우 새벽녘에야 잠깐 졸았다. 그는 잠결에 밖에서 누가 웃고 있는 목소리를 들었다. 일어나 밖으로 나가보니 파시킬인들의 촌장이 두 손으로 배를 움켜쥐고 몸을 흔들면서 배꼽이 빠질 정도로 웃고 있는 게 아닌가. 파홈이 다가가서 왜 그렇게 웃고 계십니까? 하고 물어보면서 자세히 보니 그는 촌장이 아니라 언젠가 자기 집에 들러 이곳의 땅 이야기를 해준 그 상인인 듯 했다. 그래서 언제부터 이곳에 와 있었소? 하고 말을 건 순간 그는 상인이 아니라 오래전에 그의 집에 들렀던 볼가강 건너편의 그 농부로 변해 있었다. 그러나 파홈이 다시 자세히 살펴보니 그 놈은 바로 뿔 달린 악마였다. 그놈이 땅바닥에 앉아 배를 움켜잡고 웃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 앞에는 속옷바람에 맨발인 사나이가 쓰러져 있었다. 파홈은 대체 그가 누구인지 확인하러 다가가서 자세히 보니 그 사나이는 이미 죽어 있었고 그는 바로 자기 자신이었다. 파홈은 오싹 소름이 끼쳐 잠을 깼다. 한숨 돌리며 주위를 둘러보니 이미 날이 밝아오고 있었다. 파홈은 파시킬 사람들을 깨우러 갔다. 이제 초원으로 땅을 정하러 갈 시간이에요. 하고 그는 외쳤다. 파시킬 사람들은 차를 한 잔 마시고 싶었지만 그는 그렇게 태평스레 있을 수가 없었다. 일찍 출발합시다. 이제 시간이 됐으니까요. 초원에 도착하자 동쪽 하늘이 붉게 물들기 시작했다. 촌장이 손으로 들판을 가리키며 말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끝없이 펼쳐진 이 들판이 모두 우리 땅입니다. 어디든 원하시는 곳을 가지십시오. 파홈의 눈이 반짝였다. 땅은 손바닥처럼 평평하고 검었으며 계곡에는 특히 풀이 가슴을 덮을 정도로 무성했다. 촌장은 여우가죽 모자를 벗어 땅 위에 내려놓으며 말했다. 여기서 출발해 이곳으로 돌아오면 한 바퀴 돈 만큼의 땅이 모두 당신 겁니다.
파홈은 긴 웃옷을 벗고 속옷 차림으로 출발 준비를 했다. 허리에 가죽띠를 단단히 매고 빵 봉지와 물통을 가죽띠에 달고는 어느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을까 한참 생각했다. 어느 쪽이나 좋은 땅뿐이었기 때문에 그는 해가 떠오르는 쪽을 향해 걷기 시작했다. 단 일 분도 헛되이 하지 않을 거야. 파홈은 일 킬로미터쯤 걷고는 구멍을 파고 눈에 잘 띄도록 잔디를 집어넣었다. 그리고 다시 앞으로 나아갔다. 걸음이 점점 빨라졌다. 이제 오 킬로미터쯤 걸었으리라 생각될 무렵 점점 더워졌다. 아직 방향을 돌리기엔 일러. 하지만 신발이라도 벗어보자. 그는 앉아서 장화를 벗고 다시 걷기 시작했다. 훨씬 걷기가 좋아져서 그는 생각했다. 이대로 오 킬로미터쯤 더 걷자. 이곳은 정말 좋은 땅이라 단념하기가 유감스러울 정도로 아쉬워. 앞으로 나아갈수록 땅은 점점 좋아져서 그는 계속 똑바로 걸어갔다. 뒤돌아보니 사람들의 모습이 개미만한 점으로 보였다. 그는 계속 걷고 또 걸었다. 몹시 피로해져 태양을 올려다보니 점심때가 된 것 같았다. 파홈은 걸음을 멈추고 땅바닥에 주저앉아 빵을 먹고 물을 마셨지만 눕지는 않았다. 누웠다가 잠들어버리면 큰일이지. 그는 잠시 앉아있다가 다시 출발했다. 몹시 더웠지만 한 시간만 견디면 평생 이득을 가져온다고 다짐하며 계속 걸었다. 그쯤에서 방향을 돌리려는데 눈앞에 물기가 축축한 땅이 보였다. 그 땅을 버리고 가기가 아까운 생각이 들어 계속 앞으로 나아갔다. 이제 돌아가기로 결정하고 태양을 올려다보니 어느새 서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었다. 출발점까지는 아직 십오 킬로미터나 남아있는데 안 되겠다. 서둘러 가야겠다. 파홈은 급히 출발 지점인 언덕으로 발걸음을 재촉했다. 그러나 몸은 땀투성이가 되고 맨발은 많은 상처를 입어 걷기가 어려워졌다. 쉬면서 숨을 돌리고 싶었지만 태양은 조금도 기다려주지 않고 자꾸 기울어갈 뿐이었다. 아, 내가 너무 욕심을 부린 게 아닐까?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파홈은 괴로워 견딜 수 없었지만 더욱 빨리 걸었다. 아무리 걸어도 목적지는 여전히 멀었다. 속옷, 장화, 물통, 모자마저 벗어던진 후 작은 삽만 가지고 미친 듯이 걸었다. 아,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 해지기 전까지 도달할 가망이 없어. 그는 두려운 나머지 숨이 막힐 듯 했다. 계속 달렸지만 갈증을 견딜 수 없었다. 심장은 망치처럼 고동쳤고 발은 자기 발이 아닌 것처럼 흐느적거려 당장 쓰러질 것 같았다. 그는 달리고 또 달렸다. 그리하여 가까스로 언덕에 가까워지자 사람들이 그를 향해 큰 소리로 성원을 보내는 목소리가 들렸다.
파홈은 있는 힘을 다해 계속 달렸다. 하지만 태양은 이미 지평선에 기울어 이제는 피처럼 새빨간 구슬같이 보였다. 해는 금방이라도 기울 듯 했고 출발점은 손에 잡힐 듯 가까워 보였다. 땅바닥에 앉아있는 촌장의 모습도 눈에 들어왔다. 그러자 새벽에 꾸었던 꿈이 떠올랐다. 많은 땅이 손에 들어왔지만 하나님은 내가 그 땅에서 살도록 허락해 주시지 않을 모양이군. 아, 나는 스스로 자신을 파멸시켜 버렸어. 저기까지 도저히 갈 수 없어. 태양은 벌써 지평선 밑으로 마지막 부분까지 묻혀버렸다. 파홈이 있는 힘을 다해 언덕에 막 도착한 순간 갑자기 주위가 어두워졌다. 파홈은 마음을 가다듬어 단숨에 언덕 위로 뛰어 올라갔다. 무엇보다도 먼저 출발점인 모자를 내려다보았다. 그런데 모자 앞에 촌장이 앉아서 두 손으로 배를 움켜쥐고 큰 소리로 웃고 있었다. 파홈은 꿈 생각이 나서 으악 소리를 지르며 발에 힘이 빠져 앞으로 털썩 쓰러졌지만 그의 두 손은 모자를 꽉 움켜잡았다. 촌장이 외쳤다. 훌륭해요. 이렇게 넓은 땅이 모두 당신의 것입니다. 사람들이 달려와 파홈을 안아 일으켰지만 그의 입에서는 검붉은 피가 흘러내렸다. 그는 이미 죽어 있었던 것이다. 사람들은 가엾다고 혀를 차며 이 미터 길이의 무덤을 파고 파홈의 시체를 묻었다. 그는 고작 한 평도 채 되지 않는 땅을 얻었을 뿐이다. 땅은 모두 내 것이라 하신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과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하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말씀이 생각납니다. 땅을 갖고 싶으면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온유한 자가 되어야겠네요. 땅보다 더 귀한 구독, 좋아요, 댓글에 사랑에 감사드려요.